필승! 네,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구독자 여러분, 조준민 대리입니다. 자, 오늘 제가 아반떼 CN7 차량 가지고 왔는데 CN7 중에서 정말 우주 최저가. 이거 전 모델 금액으로 CN7 가지고 왔다고 보시면 되고요. 연식도 굉장히 좋고 주행거리도 어느 정도 좋고 안쪽에 차선 이탈 감지기, 차선 유지 보조 장치, 그리고 심지어 안드로이드 내비까지 들어있는 매물 갖고 왔습니다. 이 차량 아반떼 CN7 1.6 스마트 등급에 있는 차량이고요. 2021년형의 주행거리 7만 킬로가량 주행을 했습니다. 자, 그럼 보통 아시겠죠? 고속주행, 장거리 주행 위주로 주행을 했던 차구나 라고 이제 아실 분들 아실 텐데, 그런 차들이 관리 상태가, 엔진 미션 상태가 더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이 차량 여기 휀더와 도어 단순 교환으로 무사고로 나와 있는 차고, 하부에 누유 미세누유 전혀 없는 깔끔한 녀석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 금액을 얼마에 갖고 왔냐? 저희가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1350만 원에, 자, 아반떼 CN7 21년형인데 보통 한 19년 18년형에 한 7, 8만 탄 게 요 정도 금액대 하죠. 그만큼 금액적인 부분에서는 정말 최저가구나 라고 느껴주시면 될 것 같고, 앞쪽부터 설명 도와드릴게요. 자, 앞쪽에 헤드라이트 부분 많이 디자인이 바뀌었습니다. 페이스리프트 확실하게 해서 좀 더 날렵한 신세대층도 겨냥을 하고 중년층이 타기에도 그렇게 안 어색한 디자인, 게다가 깔끔한 디자인, 심플하게 잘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면부에 스크래치 진짜 없습니다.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앞 타이어 같은 경우 반 정도 남았고요. 휠 컨디션 끝쪽에 주차 스크래치 약간 들어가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에 리피트 존재하고 있고요. 이 차량 딱 외판 상태 봤을 때 한 가지 흠이 보이네. 요 뒷 문 여는 곳 쪽에 문콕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붓펜칠 흔적 한 가지 보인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뒷타이어 같은 경우는 앞쪽보다 많습니다. 7, 80% 뒤쪽에 휠 컨디션 마찬가지로 주차 스크래치 조금만 있구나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후면부, 저는 아반떼 CN7의 이 뒤태가 굉장히 이쁜 것 같아요. 스포일러 쫙 빼놔서 날렵한 디자인 딱 보여주고 있는데 이 리어 램프가 이렇게 쫙 이어져 있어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준중형급에서는 좀 보기 힘든 디자인이랄까? 그만큼 디자인에 신경을 썼던 거죠. 이 차량 트렁크 버튼 같은 경우는 여기 달려 있고요. 트렁크 열었을 때 준중형급 다운 트렁크 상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딱 그 정도의 공간감이 있기 때문에 뭐 짐 싣거나 하실 때 전혀 불편사항 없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운전석 쪽 외판부는 뭐 크게 말씀드릴 부분 없을 것 같네요. 그냥 조금 약간의 오염들은 있는데 그거 세차하고 나서 바로 묻은 오염물질이라 닦이면 닦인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차량 2열 시트를 지금 바로 보여드릴 건데 준중형이랑 뭐 타나마나 솔직히 크게 의미가 그런 거 없기 때문에 딱 시트 컨디션 딱 봤을 때 전반적으로 깨끗한 컨디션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준중형 제가 의미 없다고 왜 말씀드리면 제가 타면 좁아요. 예, 제가 탔을 때 딱 뒷좌석을 보여드리면은 아, 좁아 보인다. 이 느낌 때문에 제가 준중형 뒤에 타기 싫더라고. 예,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이 차량 운전석 탑승해서 시동 걸고 차량 컨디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자, 이렇게 운전석 탑승을 했습니다. 차량 키, 스마트 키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에요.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자, 시동 깔끔하게 잘 걸렸고요. 계기판 신기하게 생겼죠. 요새 나오는 CN7들 이렇게 생겼다고 보시면 되고, 계기판상 경고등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이 차량 주행거리 78,575km 주행을 한 차량이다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스티어링 컨디션 깨끗합니다. 그리고 신형 스티어링답게 가운데 쪽에 이렇게 잡는 부분이 또 따로 있어요. 이게 굉장히 편해요, 주행하실 때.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좌측 보시면 볼륨 컨트롤로 이렇게 있죠. 우측에 크루즈 컨트롤 있는데 요 버튼 차선 유지 보조장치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뒤쪽으로 와이퍼, 오토 라이트 달려있고 이쪽에 차선 이탈 감지기까지 들어가 있구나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선 이탈 감지기 들어가 있으니까 어느 정도 주행에도 좀 더 편리하겠죠. 위쪽으로 실내등 들어오고 있고 밑에 쪽에 ECM 룸미러, 그리고 대시보드 쪽 부착물 흔적 보여지지 않는 차량입니다. 센터 fascia 쪽 보여주시면 제가 안드로이드 내비, 안드로이드 오토 들어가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많은 메뉴들 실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와이파이를 잡아서 실행을 하셔야 돼요. 그것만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 와이파이 같은 경우는 설정 버튼 누르셔서 잡으시면 되시고, 설정 와이파이 잡혀 있을 때 내비게이션, 그러니까 핫스팟 쓰시면 된다는 얘기죠. 여기서 라디오까지 컨트롤러가 다 가능하고요. 그래서 라디오 사운드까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확실히 화면이 크고 쫙 이어져 있기 때문에 확실히 심플합니다. 이런 거를 달아놔야 이제 좀 운전할 맛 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좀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이렇게 딱 보셨을 때는 후방 카메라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시는 분들 계시는데 후진기어 딱 놔주면은 이 되게 잘 나옵니다. 넓은 화면에서 큼지막하게 전후방 감지기가 여기서도 따로 보이기 때문에 주차 시에도 좀 더 편리한 주차 하실 수 있습니다. 밑에 쪽 보여주시면은 비상등 버튼 있고요. 아래쪽 에어컨 공조 버튼 있고, 지금 히터 틀어놓은 상태인데 히터에 뜨신 바람 잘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열선 시트 운전석과 조수석, 핸들 열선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뒤쪽 보여주시면은 기어봉 라인 자체부터가 좀 심플하게 바뀌었죠. 뒤쪽에 사이드 브레이크 있고요. 장력 당연히 짱짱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정도의 수납 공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전반적으로 그냥 딱 1350만원 주고 탈만한 차구나 라고 저는 느껴지고 있고, 나가서 이 차량 엔진 사운드 들어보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가보시죠. 엔진룸 열어놨고요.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자, 엔진 사운드까지 확인을 해 보셨는데 뭐 전혀 이상이 있다거나 그런 사운드 없이 규칙적인 사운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차량 21년형에 78,000km가량 주행을 했지만 고속주행을 꾸준하게 했던 차라 엔진 미션 상태 굉장히 최상인 컨디션을 자랑을 하고 있는 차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1350만원 치고 그래도 안쪽에 차선 이탈 감지기, 차선 유지 보조장치, 안드로이드 내비, 그리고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이 정도 필요한 옵션들은 전부 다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관심 있으시거나 다른 차량 궁금하신 분들 상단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면 편안하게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필승모터스의 조준민 대리였습니다. 필승!